에스겔 23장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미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진 바 되었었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 연애하는 자, 곧그 이웃 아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옷을 입은 방백과 감독이요 준수한 소년 말타는 자들이라 그가 아수르 중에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스스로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함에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진 바 되며 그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맞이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 정든 자, 곧그 연애하는 아수르사람의 손에 붙였더니 그들이 그 하체를 드러내고 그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그 누명을 여자에게 드러내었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신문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 형의 가늠함보다 그 가늠이 더 심함으로 그 형보다 더 부패하여 졌느니라. 그가 그 이후 나스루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방백과 감독이요. 말타는 자들과 준수한 소년이었느니라. 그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 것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용모는 다 존귀한 자, 곧그 고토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연애하여 사자를 갈대아 그들에게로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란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와 같이 그 음행을 나타내며 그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 음행을 더하여 그 젊었을 때곧 애굽 땅에서 음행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 하체는 낙귀 같고 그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연애하였도다 네가 젊었을 때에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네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진 바 되었던 것을 오히려 생각하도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의 연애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격동시켜서 그들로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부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아수르 사람, 곧 준수한 소년이며 다 방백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 다말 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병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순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와서 너를 에워쌀지라. 내가 신문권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 신문권대로 너를 신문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투기를 바라리니. 그들이 분노로 니게 행하여 니코와 네 귀를 깎아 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살르며 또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음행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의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겨.적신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곧네 음란하며 음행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히 이 방을 쫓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음이로다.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비소와 조롱을 당하리라 네가 네형 사마리아의 잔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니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국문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고하라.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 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랐으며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당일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또 사자를 원방에 보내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베풀고 내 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그 무리와 편히 짓거리고 즐겼으며 또 광야에서 잡류와 술 취한 사람을 청하여 오매 그들의 팔쇠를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웠도다 내가 음행으로 세한 여인을 가리켜 말하노라 그가 그래도 그들과 비차 행음하는도다 그들이 그에게 나아오기를 기생에게 나옴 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아왔은 즉, 의인이 음부를 신문함같이 신문하며 피를 흘린 여인을 신문함같이 신문하리니, 그들은 음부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음이니라. 나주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치게 하여 그들로 학대와 약탈을 당하게 하리니, 그 군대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 이와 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 즉, 모든 여인이 경성하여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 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너희가 나를 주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니라. 24장 제9년 10월 10일에 여와의 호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날짜 곧 오늘날을 기록하라. 바벨론 왕이 오늘날 예루살렘에 핍근하였느니라 너는 이 패역한 족속에게 비유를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한 가마를 걸라 건 후에 물을 붓고 양 떼에서 고른 것을 가지고 각을 뜨고 그 넓적 다리와 어깨 고기의 모든 좋은 덩이를 그 가운데 모아 넣으며 고른 뼈를 가득히 담고 그 뼈를 위하여 가마 밑에 나무를 쌓아 넣고 잘삶되 가마 속에 뼈가 무르도록 삶을 지어다. 그러므로 나 주여 호아가 말하노라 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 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일일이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며 피를 땅에 쏟아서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말간 반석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말간 반석 위에 두고 덮이지 않게 함은 분노를 바라여 보응하려 함이로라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화이슬 찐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조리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의 노을 달궈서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하게 하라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곤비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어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더러운 중에 음란이 야 하나이라. 내가 너를 정하게 하나, 네가 정하여지지 아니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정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룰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며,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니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신문하리라. 나주 여호와에 말미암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거나 하지 말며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종용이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우지 말고 사람의 부의하는 식물을 먹지 말라 하신지라 내가 아침에 백성에게 고하였더니 저녁에 내 아내가 죽기로 아침에 내가 받은 명령대로 행함에 백성이 내게 이르되 네가 행하는 이 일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되는지 너는 우리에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성소는 너희 세력의 영광이요. 너희 눈에 기쁨이요. 너희 마음에 아낌이 되거니와. 내가 더럽힐 것이며 너희의 버려둔 자녀를 칼에 엎드러지게 할지라. 너희가 에스겔를 행한 바와 같이 행하여 입술을 가리우지 아니하며. 사람의 식물을 먹지 아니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인 채 발에 신을 신는 채로 두고 슬퍼하지도 아니하며 울지도 아니하되 죄악 중에 쇠퇴하여 피차 바라보고 탄식하리라. 이와 같이 에스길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그가 행한 대로 너희가 다 행할지라 이 일이 이루면 너희가 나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과 그 눈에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에 간절히 생각하는 자녀를 재하는 날곧그 날에 도피한자가 네게 나와 와서 네 귀에 그 일을 들리지 아니하겠느냐 그 날에 네 입이 열려서 도피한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와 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